베레타 M92f 스톡, 그 서러움의 견착식. 야, 이건 뭐 군대 가서야 배울 수 있는 사격 방법을, 야, 이래도 안 넘어가네. <laughs> 아, 이게 파워가 별로 없는 건가? 아니면 휴지를 꾹꾹 쑤셔 넣어서 그 전장을 누볐던 또 그런 분들도 <laughs> 분명히 계시겠죠. 우리 동네 골목 작은 놀이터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이십 세기 소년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 루거 피 공팔 모델이 출시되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잖아요. 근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기도 하고 또 다른 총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베레타 권총을 들고 나왔습니다. 사실 맘 같아서는 아카데미에서 나왔던 뭐 콜트라든지 베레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애석하게도 국민학교 시절에 구매했었던 그 참 귀한 오리지널 제품은 저에게 없습니다. 그래도 제가 꿩 대신 닭이라고 이 베레타 모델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 견착식을 제가 모으게 된 이유도 늘 똑같습니다. 어렸을 당시에 돈이 없는 친구들은 그냥 일반적인 권총을 구매를 하잖아요. 그런데 부잣집 아들들은 뭔가 옵션 하나 더 붙어있는 견착식을 가져와서 친구들의 부러움을 한눈에 샀죠. 아, 나도 견착식 한 번만 좀 만져봤으면, 저거 하나 사서 친구들 앞에 자랑 좀 하면서 총싸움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<laughs> 어, 없는 자의 비애라고 할까요? 그렇게 못 가진 서러움을 성인이 되어서야 제가 하나씩 사게 되면서 이렇게 수집의 길로 들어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자, 아주 멋진 폰트로 베레타 M92f 스톡. 이 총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알파과학에서 출시를 했었고요. 자, 측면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가격은 구천 원. 그 당시에 구천 원이면 아마 구십 년대 혹은 이천 년대 초반 모델이 아닐까 추측이 되고요. 자, 그리고 뒷면은 설명서가 있는데 이 박스에는 독특하게 세로로, 어, 그림이 그려 있네요. 자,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취급 시 주의사항들이 나와 있고요. 탄창의 사용 방법, 그리고 아래에는 안전장치의 사용 방법. 자, 하단을 보니까 구십 년대 초반에 제작이 되었었네요. 자, 오른쪽에는 작동 방법, 역시 구수하게 슬라이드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총의 핵심인 스톡의 결합. 아, 이 왼쪽에 있는 어린이 그림도 아주 정겹습니다. 야, 이건 뭐 군대 가서야 배울 수 있는 사격 방법을 이렇게 그림으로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네요. 자, 그럼 빠르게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을 개봉해서 열어보면 뭔가 붉은색의 종이가 하나 나오는데 타겟팅 할 수 있는 그 종이인 것 같거든요. 이 타겟 종이를 고정을 시켜 놓고 이 양옆에 있는 선을 따라서 구부려주면, 아, 세울 수 있겠죠. 내부 모습입니다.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좀 있지만 아마 사용하지 않았던 제품으로 보여집니다. 강력한 에이비에스 수지 사용으로 뭐 튼튼해 보이긴 하겠지만 벌써 삼십 년이 지난 <laughs> 모델이기 때문에 잘못 만지면 플라스틱이 바스라지겠죠.
또 왼쪽 상단에는 미니 타겟, 아, 요게 참 재밌어 보이네요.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타겟을 하나 넣어주면 넘어뜨리는 재미도 있고, 어릴 때 가져보지 못했던 그 서러움의 견착식. 아, 지금 보면은 그냥 뭐 별거 아닌데 그 당시에는 이걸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왜 이렇게 부러웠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여기에 보이는 레버를 내리고 앞부분을 올려주면 되고요. 반대로 접을 때는 이쪽에 보이는 레버를 뒤로 당겨서 접으면 되겠습니다. 이 뒤에 어깨에 견착하는 부분이 접힐 줄 알았는데 그런 기능은 없네요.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있는 레버도 분리할 때 사용되는 그 레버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오랜만에 이 베레타 모델을 한번 들어봅니다. 안에 구성품이 있는지만 확인을 하고 그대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처음 꺼내보고 처음 만져보는 것 같습니다. 자, 슬라이드 쪽에 각인이 좀 되어 있고, 이런 총에 늘 붙어있는 주의사항 스티커도 삼십 년이 지났지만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안전장치도 불안하지만 그래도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에 탄창 멈치가 보이는데 아쉽게도 탄창 멈치는 그냥 더미고요. 그냥 아래로 잡아 빼면 빠지는 구조입니다. 이쪽에 있는 분해 멈치라든지 이 뒷부분에 있는 안전장치도 역시 더미. 그래도 한번 꺼낸 김에 발사를 한번 해야 되겠죠? 좀 불안한 <laughs> 마음을 가지고 슬라이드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어, 뭔가 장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음, 장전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아, 스프링이 탄성이 아직도 그대로 짱짱하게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. 어, 성인 남자가 장전하기 약간 어려운 정도면 기본 파워가 있을 것 같은 예상이 좀 들긴 한데, 비비탄 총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미리 사둔 게 있거든요. 빠르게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. 음, 잘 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우리 옛날 때는 뭐 이런 게 있었겠어요? 음료수 캔을 맞추거나 또는 플라스틱 요구르트 병을 맞추는 게 전부였잖아요. 아, 이 정도면 뭐 아주 아주 만족합니다. 자, 사격 개시. 타겟이 안 내려가네요? 아, 이게 파워가 별로 없는 건가? 안 되겠습니다. 조금 더 가까이. 야, 이래도 안 넘어가네. <laughs> 이게 분명히 장전할 때는 좀 세게 당겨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파워가 너무 약해서 지금 타겟팅이 내려가질 않는 것 같습니다.
야, 이렇게 억지로 맞춰야 되다니. 혹시라도 피스톤이 파손이 될 것을 감안하면서까지 이렇게 격발을 했는데 파워가 너무 약하네요. <laughs> 아이들이 가지고 놀아도 안전할 정도의 파워로 출시를 했겠죠. 그런데 직접 이거를 총싸움을 하면 또 약하니까 분명히 안에다가 강한 스프링을 넣거나 아니면 휴지를 꾹꾹 쑤셔 넣어서 파워를 강화를 해서 총싸움을 했던 기억들이 다 있잖아요. 지금은 그냥 순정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가지고 놀았던 파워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뭐 종이컵 하나 뚫는 것도 어렵겠네요. 가장 중요한 건 이 견착식이죠. 스톡을 결합을 하고, 자, 분리를 할 때는 아래 레버를 당기고 빼면 빠지겠죠. 자, 이렇게 스톡을 장착을 하면 그래도 나름 제법 모양새가 좀 납니다. 박스 아트에서도 이렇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스톡을 접은 상태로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스톡 버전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잖아요. 돈 많은 부잣집 아들은 권총 따위는 취급하지 않는다. 엠십육 소총을 가져와서 그 전장을 누볐던 또 그런 분들도 <laughs> 분명히 계시겠죠. 그리고 또 그 이후에는 연발 권총, 또 연발 소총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 동네 골목, 작은 놀이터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. 저도 그 중에 한 명으로서 이 견착식 베레타를 가지지 못했던 가난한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가지고 싶었던 총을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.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긴 하지만 비비탄 총싸움을 하다가 눈에 맞아서 병원에 갔다, 뭐 이런 친구들도 꼭 동네마다 한 명씩 있었잖아요. 남들보다 더 강한 파워를 만들기 위해서 무리한 튜닝을 하다가 총이 부서졌던 기억들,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의 추억들을 하나씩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추억을 회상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조만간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